이 논문을 좀 보시죠. 12주 동안 이걸 먹은 사람들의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159에서 129로 무려 20%나 감소했다는 실험입니다. 이 실험에서 사용된 것이 바로 이겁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추천드린 적이 있는데 영상을 올린 지 좀 돼서 아마 기억이 가물가물하실 겁니다. 변비에 가장 효과가 좋았던 방법으로 소개해드렸던 차전자피가 바로 제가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을 낮춘 논문 속 주인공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때 추천드렸던 이 제품으로는 변비는 개선될지 몰라도 LDL을 개선시키기는 좀 힘듭니다. 그때 제 영상 보고 이 제품 사놓고 묵혀놨던 분들 계신다면 실망하시긴 아직 이릅니다. 이 제품을 어떻게든 LDL을 내리는데 활용하는 방법과 그보다 훨씬 효율적인 방법, 그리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을 내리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음식 세 가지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시 여러분께 보여드릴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음식 그 첫 번째는 바로 사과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당뇨인 간식으로도 말씀드렸었죠. 기름진 혈관에도 사과는 참 좋습니다. 당뇨 때와 마찬가지로 사과의 풍부한 식이섬유 때문인데요. 사과 한 개에는 식이섬유가 약 4.4g 함유되어 있는데요. 정확히 말하자면 식이섬유는 거의 사과 껍질에 들어있기 때문에 하루에 사과 껍질째로 2개 이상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당뇨 있으신 분들은 사과 이렇게 많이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런데 요즘 사과가 또 금값이라 사과를 하루에 2개 이상 드시기 힘든 분들이라면 역시 수용성 식이섬유의 비중이 높은 차전자피를 추천드립니다. 차전자피는 질경이라는 식물의 껍질이기 때문에 음식으로는 못 먹고 가루를 내서 물에 타 먹거나 캡슐에 담아 먹거나 하는 보충제식으로 섭취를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제가 전에 추천드린 나우푸드 차전자피, 이 제품이죠. 하나당 700mg, 즉 0.7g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실험에 나온 것처럼 하루에 10g의 식이섬유를 섭취하려면 아침, 점심, 저녁 5캡슐씩 하루에 15캡슐을 먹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가루 형태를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많아 캡슐 형태를 추천해드렸던 건데, 캡슐은 한 캡슐당 많은 용량을 담지 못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루로 드실 수 있는 분들은 가루로 물에 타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캡슐은 너무 많고 가루는 너무 불편하다는 분들은 가격이 조금 더 나가는 편이지만 환으로 된 제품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환 형태의 제품이 간편함과 용량을 모두 잡아서 저는 고지혈증 있으신 분들께 환 형태의 차전자피를 추천드리곤 합니다. 대신 차전자피는 물을 흡수한 성질이 있어 충분한 물과 함께 드시지 않으면 복통이 올 수도 있으니 차전자피 드실 때는 반드시 충분한 양의 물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두 번째 음식은 소고기입니다. 요즘 한참 비싼 사과보다 더 비싼 소고기를 소개해드려 조금 죄송하긴 하지만 소고기에는 100g당 약 3.05mg의 코엔자임 Q10이 들어있어 코큐텐을 가장 많이 함유한 음식 중 하나입니다. 코큐텐은 항산화 기능이 있는 효소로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 관여해서 체내의 모든 살아있는 세포는 코큐텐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 필요성이 높습니다. 이 코큐텐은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거의 1순위로 꼽히는 영양제인데요. 코큐텐은 혈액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이 산화되는 것을 방지해서 혈관의 산화를 막고 탄력을 높입니다. 그리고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께 코큐텐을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는 가장 널리 쓰이고 있는 고지혈증 약인 스타틴 계열 약물을 장기 복용했을 때 체내 코큐텐이 부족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타틴이 원래는 부작용이 적은 약인데요. 그나마 가장 흔한 부작용이 근육통이나 몸에 힘이 없어지는 증상입니다. 이런 부작용은 코큐텐 부족으로 인해 일어나기 때문에 약을 먹으면 부족해질 수도 있고 그 자체로도 혈관에 좋은 코큐텐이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늘 1순위로 추천되는 영양제인 것입니다. 이 코큐텐의 권장량은 하루에 100mg인데요. 아까 소고기 100g당 코큐텐이 3mg 들어있다고 했죠. 하루에 소고기를 3.3kg 먹어야 코큐텐 권장량을 채울 수 있습니다. 소고기가 코큐텐이 상당히 많이 든 음식이기 때문에 다른 음식으로 먹으려면 더 많이 먹어야 합니다. 가격뿐 아니라 필요 섭취량도 사과와 비교도 안 될 만큼 높죠. 저에게 상담 받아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어지간하면 영양제보다는 음식으로 드시라고 하는 편인데, 그래도 하루에 소고기를 3.3kg 드시라는 비현실적인 조언을 하고 싶진 않으니 고지혈증이 있으시고 40세가 넘으신 분들이라면 소고기를 드시는 것도 좋지만 그냥 영양제로 코큐텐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음식 세 번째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를 비롯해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든 영양소가 바로 그 유명한 오메가3죠. 고지혈증 있는 분들은 사실 LDL뿐 아니라 중성지방 수치도 관리하셔야 하는데 이 오메가3는 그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데이터를 평균 내보면 하루에 필요한 최소 오메가3 섭취량은 2g 정도라는 거죠. 그런데 고등어 한 마리에는 3.3g의 매우 풍부한 오메가3가 들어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죠. 하루에 고등어를 한 마리만 먹어도 되잖아요. 하지만 고등어는 그렇게 자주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입니다. 그건 바로 환경오염으로 인한 중금속 문제 때문인데요. 오염된 바다에서 처음 독성 물질들을 먹는 작은 플랑크톤들은 너무 적은 양의 독성 물질을 섭취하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할 만한 양이 아니지만, 작은 물고기들이 플랑크톤을 많이 잡아먹다 보면 해독되지 않은 독성 물질들이 몸에 쌓여 그 양이 점점 늘어납니다. 그 물고기를 더 큰 물고기가 잡아먹고 또 더 큰 물고기가 잡아먹고 하는 식으로 대형 물고기로 갈수록 엄청난 양의 독성 물질이 축적되게 되는 거죠. 고등어가 그렇게 큰 물고기는 아니기에 아주 심하게 오염된 생선은 아니지만 고등어가 비교적 위험이 덜한 생선인 걸 감안해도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일주일에 2마리, 최대 3마리까지만 먹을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어류에 축적되는 오염물질들 중에는 방사능, 수은, 다이옥신 같은 맹독성 물질도 있기 때문에 오메가3 역시 그냥 영양제로 하루에 2g씩 먹어주시는 것이 더 낫습니다. 요즘 오메가3 안 드신 분들 거의 없으니 여러분들이 현재 드시는 오메가3의 EPA와 DHA 함량을 확인하시고 한 알에 최소 900mg은 들어있는 것이 좋고요. 아침 저녁 최소 하루에 2번은 챙겨 드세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음식으로 영양소를 먹는 것이 가장 좋은데 이걸 잘 실천하기 힘든 이유가 바로 접근성이죠. 외식을 할 땐 마음대로 메뉴를 고르기도 어렵고 집에서 요리를 한다고 해도 매일 요리를 하는 것도 일입니다. 그래서 편하게 섭취하시라고 영양제를 추천드리곤 하는데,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도 사실 많이 챙겨 드시는 분들은 3가지, 4가지, 5가지 점점 늘어나면서 음식만큼 귀찮아서 잘 안 챙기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영양소 가짓수를 최대한 적게 핵심적인 영양소 위주로 챙겨 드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소도 한 통 먹고 바로 효과가 나오진 않기 때문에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이 영양소를 선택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혈압, 당뇨, 고지혈 같은 혈관 질환을 보유하신 분들, 제가 제 친아버지께 매달 가져다 드리는 우리 갑오징어 여러분들도 꾸준히 장기적으로 드시면 좋은 영양소에 대한 이야기, 이거 더 들어보실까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네모난 박스를 클릭하시면 기다리실 필요 없이 바로 연결해서 이야기를 계속 들을 수 있습니다.